안녕하세요. 파일코인TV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뉴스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파일코인 뉴스 2021년도 12월 8일 파일코인 가격 현재 48,000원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오전 9시 6분입니다. 제가 오늘은 일이 있어서 제주도를 갔는데 미리 영상을 만들어 놓고 이제 출발을 해야 돼서 일어나자마자 영상을 바로 만듭니다. 자, 첫 번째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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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뉴스 하나 나왔습니다. 테조스에게 어마어마한 호재가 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가격을 보니까 지금 테조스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여기 보시면 프랑스의 대형 게임사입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NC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카카오 게임즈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대형 게임사 유비소프트에서 유비소프트 쿼츠라고 하는 NFT 게임을 출시를 합니다. 근데 이게 테조스의 블록체인 기반의 슈팅 게임입니다. 이제 총싸움이 되겠죠. 이게 이제 12월 9일날 출시가 됩니다. 요즘은 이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NFT 게임이 굉장히 활발하게 지금 개발이 되고 있어요. 일반 게임 못지않게 이 NFT 게임이 정말 정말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 출시는 하진 않는데 그래도 해볼 수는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유비소프트 테조스 기반의 NFT 플랫폼 출시 계획. NFT는 이제 게임의 총, 그 다음에 뭐 캐릭터, 아이템, 이게 다 이제 NFT화가 돼서 거래가 가능하게끔 되겠죠. 왜냐면 이제 개인 자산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뉴스가 나왔는데 대형 게임사 유비소프트가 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 뉴스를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보면 이제 쿼츠는 12월 9일 미국, 캐나다, 프랑스, 독일, 스페인, 이탈리아, 벨기에, 브라질, 호주에서 베타 버전을 출시할 예정이다. 게임에서 XP 레벨 5레벨에 도달한 고스트 리콘 브레이크 포인트 플레이어는 NFT drop을 액세스할 수 있다. 그러니까 레벨 5에 되면은 NFT를 통해서 뭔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유비소프트 NFT drop은 디지트라고 지칭을 하고 12월 9일, 10일, 15일 얼리 어답터를 위한 무료 NFT를 출시할 예정이고 2022년도에 추가 drop이 계획이 되어 있다. 이런 것들을 봤잖아요. drop을 통해서 뭔가 아이템을 받으면 이거는 가격이 정말로 천정부지로 올라갑니다. 천정부지로 올라가요.
그래서 테조스에는 지금 이게 엄청난 뭐 호재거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여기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비소프트 쿼츠는 진정한 메타버스를 개발해야겠다라는 야심찬 비전의 첫 번째 구성 요소이다. 확장성과 에너지 소비 등 블록체인의 기초 형태 게임을 한계를 극복하지 않고 현실로 나올 수 없다고 전했다. 결론은 테조스 역시 메타버스를 준비하는 이 첫 번째 프로젝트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조스 가격을 보니까 오늘 아침에 7,000원, 그래도 장대 양봉을 길게 한번 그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테조스를 홀딩 하신 분들 그래도 좀 축하드리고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뉴스 가지고 왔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카이버네트워크 알죠? 이 카이버네트워크 홀딩 하시는 분도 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카이버 스왑으로 리브랜딩이 됩니다. 이름이 변동이 돼요. 그러면 역시 리브랜딩이 될 때는 가격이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떨어지는 경우보다 가격이 오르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도 뉴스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카이버 네트워크가 아니고 카이버 스왑입니다. DeFi에서 최고의 거래 및 수익 경험을 제공한다는 사명을 띠고 있습니다. 역시 swap. 제가 요즘에 많이 하고 있죠. 메타마스크, 그 다음에 베이비 스왑, 그 다음에 팬케이크 스왑. 요즘에 이 swap이 DEX죠, DEX. DEX 탈중앙화 거래소가 돈이 잘 됩니다. 아주 중앙화 거래소도 잘 되지만 이 수수료를 어마어마하게 가져갑니다. 근데 이 탈중앙화의 거래소의 가장 큰 장점, 누구나 수익을 가질 수가 있다. 왜? 내가 여기다가 예치를 하면 되거든요. 제가 얘기 드렸죠. 제가 이틀 전에 남긴 동영상에 이 내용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결론은 이렇게 카이버 스왑에서 여러 가지 swap을 할 수가 있다. 예, 똑같아요. 예, 바이낸스 체인, 뭐 이더리움 체인, 폴리곤, 아발란체, 팬텀. 제가 이 아발란체에 대해서도 좀 다룰 거예요. 왜? 이 아발란체에서도 추가적으로 NFT 게임이 나오고 있고, 폴리곤도 마찬가지고, 뭐 이더리움은 엄청 많고, 바이낸스 체인에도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에이다도 이제 조만간에 나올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솔라나에서도 엄청나게 NFT 게임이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카이버 스왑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swap 한번 해보시고 내가 필요한 토큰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예치 또한 할 수 있다. 뭐 BNB 코인을 뭐 여러 가지 코인으로 뭐 BUSD 코인으로 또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뭐 진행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더로도 바꿀 수 있을 거예요. 테더로도 바꿀 수 있네요. 이렇게 굉장히 편합니다. 이 swap이 정말 편해요. 내가 메인 코인 하나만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BNB를 주로 사용하는 이유가 이가 수수료가 저렴해요. 물론 이제 이더리움도 가능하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체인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이더리움 체인 해가지고 진행할 수도 있고, 결론은 카이버 네트워크에서 이제 카이버 스왑으로 리브랜딩이 되기 때문에 이 카이버 네트워크도 역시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 라고 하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조금 올랐어요. 어제 이제 조금 그래도 장대양봉 한 7%에서 8% 정도 이렇게 오른 것 같습니다. 여튼 카이버네트워크, 카이버스왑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요것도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뉴스가 뭐냐면 구글 전 CEO가 체인링크 고문으로 합류를 했습니다. 체인링크, 여러분들 체인링크 아시죠? 엄청난 또 생태계를 가지고 있는 괜찮은 코인이죠. 여기 보시면 구글 전 CEO 에릭 슈미츠 전략적 고문으로 oracle provider 체인링크로 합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체인링크가 운영이 되고 확장하고 진리에 의해 구동되는 세상을 구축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자, 여러분들 점점 이 암호화폐 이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기술은요, 앞으로 더 많이, 더 많이 발전을 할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슈미츠는 블록체인과 스마트 계약 출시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고 엄청난 잠재력을 보여주었지만 블록체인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외부 세계와의 연결이 부족한 가장 큰 과제라는 게 분명해졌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체인링크 랩스는 팀이 진실로 움직이는 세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어 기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체인링크 자체가 하는 일이 있어요. 얘가 정말 괜찮은 일을 하는 거거든요. 어떤 일이냐면 이더리움 체인이 있어요. 이더리움 생태계가 있죠. 이더리움 블록체인 큰 생태계가 있고, 여기에 이제 부수적으로 조그만 sub chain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생태계가. 그런데 이거는 이제 블록체인 안에 있는 기술인데요. 체인링크는 뭐냐면 바깥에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든 그런 구조의 일반 일상생활에서의 정보들을 이 블록체인과 연결을 해주는 이 중간 다리 역할을 이 체인링크가 합니다. 즉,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의 모든 정보를 블록체인 생태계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생태계를 연결해 주는 게 바로 이 체인링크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체인링크는 굉장히 좋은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체인링크에 대해서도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따로 좀 제대로 파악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 드리는 시간을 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기를 하게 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안 되고, 그래서 결론은 구글 전 CEO가 체인링크에 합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니어 프로토콜. 지금 파일코인과 협력을 해서 지금 니어 프로토콜이 지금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나이트 쉐이드 sharding 출시, 이거는 그냥 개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것도 이제 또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 누가 이 니어 프로토콜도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 현재 개발을 열심히 하고 있다. 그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속도, 그 다음에 뭐 수수료, 확장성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니까 요거는 오셔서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비트코인 그리고 알트 가격 흐름에 대해서 일주일 동안 어떻게 흘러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비트코인 일주일 동안 11% 조금 올랐는데 그래도 떨어졌습니다. 7일 동안. 그리고 이더리움도 7%, 비트코인이 12% 떨어졌는데 이더리움이 8% 정도 떨어졌다. 많이 그래도 회복을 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의 다 떨어졌습니다. 근데 와, 루나, 테라 정말 대단하네요. 일주일 동안 30일 동안 35% 올랐고 일주일 동안 다른 거 다 떨어졌는데 혼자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리곤, 매틱 수수료 싸다고 정말 요즘에 유망주죠. 코인의 유망주, 이더리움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유망주인데 일주일 동안 30%가 올라 버렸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정말 매틱 정말 대단하고요. 그 다음에 디센트럴랜드도 한 달 동안 그래도 많이 올라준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샌드박스도 한 달 동안 거의 100% 정도 상승을 해줬고요. 갈라코인 요것도 NFT 게임입니다. 게임 요것도 제가 나중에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제 대세는 또 게임 NFT가 정말 유명한 것 같아요. 저도 물론 하고 있지만 게임을 하면서 누군가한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또 있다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튼 오늘도 좋은 하루 잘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제 제주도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